꼬마 잡은 거 봐. 우와.
Xíu thì gì?
이거 만동짜리, 키로에 만동짜리야.
Bỏ cục vô bọc qua hết rồi.
아, 그래.
우와.
오, 근데, 오!
오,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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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오.
Rồi vô cạn.
어우, 야, 이거, 야.
오.
Cái cây kìa.
많이 잡았네, 이게.
Cây kìa. Dây thì đi rồi.
근데 여기 제법 좀 굵어.
Chưa. Anh mở không dám.
그렇지?
음.
나는 완전 무슨 낚시 저거랑 이분들에 비하면. 여자분도 이거 하네?
<laughs> Ơi ơi ơi.
여기는 애기들도 낚시를 하네. 저거 잡힌 것 같은데? 우와, 꽃게 잡혔다.
형, 꽃게. 자, 조심해.
오.
À, hồi nãy ở, ở bển con dính con á.
꽃게가 잡혔어, 꽃게가. 우와. <laughs> 꼬마 잡은 거 봐. 우와. 오.
Để tao gỡ cho.
오.
Để tao gỡ cho.
또 있어. 또 있어.
Bỏ cái hộp mày lên đây đi mày ơi.
오. <laughs> 잡았어, 이렇게?
Yeah.
와. <laughs> 아, 쑥스러워.
Thôi mà nói chuyện với Hàn Quốc luôn trời.
<laughs> 진짜. <laughs> 와, 애들이 이렇게 하네요, 낚시를. 우와.
Vậy nó là câu dữ như vậy.
쪼매난 애가 초등학생도 안 들어갔을 것 같은데.
Tại sao câu nhiều như vậy vậy nó?
음. 꼬마 어부네, 꼬마 어부야, 아주 그냥.
Quá luôn. Câu à. Đeo. Cây mày dài với mày. Ừ. Thì tao mới câu được.
강태공의 면모를 보여주소서.
저 멀리 나가겠지.
오. 먹혔네.
입질을 하더라고.
근데 너무 길다, 낚싯대, 진짜. <laughs> 나 저 큰 배보다 이 작은 배가 더 정감 있고 좋은데. 바다면서.
저게 이백오십만 원짜리 저게, 저 딱, 저 딱 저게.
Đẹp.
저 좋지? 어.
어.
Thấy không?
그러니까 내가 저거 하나 있으면 좋겠다는 얘기 하는 거야.
관리를 누가 해.
어, 어, 어.
어머나.
쟤는 저걸 어디서 저렇게, 저 뭐야?
Không đâu vậy?
음, 어머, 진짜.
Nào. Tao đang chọc quá luôn.
우와.
야,
음, 어머나, 니네 이거 어디서 잡았니?
이거 맞지?
응, 야, 이거, 이거, 우와, 얻어? 얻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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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얻어.
Yeah, xíu thì gì?
이거 만동짜리, 키로에 만동짜리야.
Bỏ bọc cho bọc qua hết đây.
아, 그거야?
어. 와, 많이도 잡았다.
Phát ơi Phát, mày ăn hết không Phát?
짱이다. 이거 어디, 이런 거 어디서 잡나? 여기서도 잡나 봐.
어우, 씨, 엄청 큰데, 어우.
오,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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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오,
Rồi, vô cạn.
어우, 야, 이거, 야.
오, 아, 대어다, 대어, 월척이다, 월척.
Vô cạn rồi.
이야.
우와, 대어야, 대어.
야.
우와. <laughs> 끊어.
아.
밑걸렸습니다.
Đứng lên.
아, 이런 데 많이 있네. 죽었는지 살았는지는 모르겠지만.
Móc mình làm mi con mà.
이런 데서 죽는 거래.
바이팅 같은 데도 좋겠지.
근데 엄청 많잖아. 어어어. 낚시 가져가는 것 같은데?
참, 이런.
알.
À, điện hay thiệt chứ. Điện hay thiệt chứ.
야, 진짜.
어, 오빠 저 새 뭐야?
독수리.
오빠 낚시 안 되면 바위 틈에서 저거나 애기들처럼 저거나 죽자.
아, 아유, 됐어.
어, 저기 아저씨도 죽네. 나 저기 갔다 올래.
어? 어디? 아이고, 지금 너 거기 빠져 죽어.
저기. 안 죽어.
아이고.
아, 저기 아저씨가 저기서 뭐를 잡고 있는데 엄청 궁금한데 저는 여기 밑으로 못 내려가요. 너무 높아, 너무 높아. 저 어떻게 저렇게 가볍게 가지? 에이! 아이씨. 오, 굴 잡는구나. 오. 우와. 진짜.
응.
오. 오, 이분들 어떻게 그렇게 잡으시지? 우와. 오! How, how.
How, how, how.
음. 음, 많이 잡으셨네. 글쎄, 굴을 이렇게 잡으시네. 와, 대단하시다. 음, 많이 잡았다, 많이 잡았어. 어, 뭐야? 이게, 이게, 이게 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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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 오. 음. 아, 이것도 막, 이 바위들 올려보면 소라랑 막 엄청 있을 것 같은데. 아, 아쉽다. 오늘 잡았어?
지금 던졌다.
하나도 못 잡았지?
줄이 꼬여갖고 지금 던졌다.
저 아저씨 뭐 잡는지 알아?
뭐?
굴.
어?
굴.
응?
굴이 바위 옆에 붙어 있잖아. 그거를 막 떼더라고.
내가 얼마냐 물어봤더니 일 킬로그램 얼마냐 물어봤더니 <laughs> 이십만 동이래. 오, 나 무서워.
아유, 절대 안 가. 잡힐 것 같기도 한데. 나가.
오, 많이 나간다.
이게 이렇게 나가야 정상인데, 씨. 형이야. 어, 잡았어.
응.
아,
잡으셨습니까? 휴지 잡으셨습니까?
야, 대박이다.
와.
요거 먹이 없, 먹이 없을 때까지만 할게요. 거의 없다. 지금 내가 볼 때는 일 끝났어, 이거. 사십짜리 하는 거야. 먹지도 않잖아. 아이. 아유, 씨. 조그만 거 보내주마. 아, 오늘 한번 와봤는데 이 낚시 큰 걸로 와봤는데 여기는 큰 걸로 오면 안 되고 작은 걸로 와서 그냥 살 깔짝깔짝 해야 잡히는 것 같아요. 또 지금 물때가 지났나 봐. 우리가 거의 마지막 물때 와갖고 처음에 오자마자 입질을 했었는데 그 다음부터 입질을 안 하네. 그래서 내일 다시 도전하겠습니다. 재밌다. 가자. Let's go. 아, 다음에. 야, 여기 런, 야, 런서.
어.
런서 떡볶이.
어. 진짜.
야, 야, 런사오, 런사오.
이거 옛날에 떡볶이 줬던.
떡볶이 람. 어? đi về nhà. 어?
Đi về nhà.
어, đi về nhà. 가라. 어, 어.
<laughs>
오케이? 떡볶이.
Rồi.
떡볶이.
어.
<laughs>
누가 나를 알아보래. 나보고 떡볶이, 떡볶이 그래. 그래서 나는.
어, 그래. 아니, 나한테 뭐라고 했는데 내가 떡볶이 먹었거든.
오케이, 오케이. 아, 런사오. 어.
그냥 행복라이. 바이바이. 음. 바이바이.